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 만나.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나님 나라와 천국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 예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받은 제자들은 가는 곳마다 천국 복음과 하나님 나라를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처럼 병자들을 고치고 사단의 권세를 물리치는 놀라운 일을 경험해요. 이 사역을 마치고 돌아온 제자들은 이제 오병이어 사건을 통해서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더 확실하게 경험하게 됩니다. 오병이어 사건 이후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기도하시기 위해 무리들과 떨어져 몇몇 제자들을 데리고 기도하러 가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십팔 절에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에서는 오늘 본문의 사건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있었던 것으로 기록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 누구라고 말하느냐라고 물으신 본래 이유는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을 향해 뭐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대답과 생각이 궁금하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생활하며 훈련을 받아 복음을 전했고 또 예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기사와 이적을 눈으로 목격한 제자들은 분명 다른 사람들과는 다른 예수님에 대한 인식과 고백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있으셨기 때문이죠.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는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은 말하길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엘리야라고도 하고 옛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말합니다라고 대답합니다. 이 대답을 들으신 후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에게 이렇게 물으십니다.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갑작스러운 이 질문에 제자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선뜻 대답하기 어려웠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에 대한 확실한 지식과 바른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의 이 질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기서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뜻인데 베드로의 이 대답은 바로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분이라는 사실을 뜻하고 있는 거죠. 이것이 바로 베드로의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마태복음에서는 주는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는데 이 대답 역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어떤 목적을 위해 이 땅에 오셨는지를 너무나 분명하고 명확하게 알고 있는 바른 지식에 근거한 바른 신앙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의 이 대답에 예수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 말라고 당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앞으로 당하실 일, 십자가에 달리실 사건과 또 이런 온전한 믿음을 가진 제자가 걸어야 할 제자의 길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십니다. 이십삼 절 이후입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지만 누구든지 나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잃게 되면 구원을 얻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제자의 길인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 곧 제자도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는 스승으로부터 온전한 것을 배우고 스승의 스승을 따르는 사람이기 때문에 스승이 걸어간 길을 묵묵히 따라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바로 우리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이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제자도, 다시 말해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믿고 따른 예수님에 대한 바른, 바르고 온전한 지식이 있는지, 또 그 온전한 지식에 근거한 예수님을 말씀대로 믿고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바른 지식과 믿음에 근거한 신앙 고백이 없이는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에 근거하면 무리와 제자의 차이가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바르게 알고 또 주님을 바르게 믿는 것이니까요.
바로 주님은 바른 지식과 바른 믿음에 근거한 제자들에게 진정한 제자가 걸어갈 길이 무엇인지, 다시 말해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 곧 제자의 삶을 직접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봅시다. 우리는 무리입니까? 제자입니까? 우리 삶에는 예수님을 향한 바른 지식과 그 지식에 근거한 신앙 고백이 있습니까? 또 우리는 지금 성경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더 바르게, 더 깊이 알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 부르셨는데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인 제자도의 삶을 매일매일 살아가고 있는지 스스로에게 질문하고 점검해야만 합니다. 또한 지금 우리의 삶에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의 열매가 있는지 점검해 봅시다. 혹시 우리의 삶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삶의 열매가 부족하다면 성경 말씀을 통해 우리 안에 예수님에 대한 바른 지식과 이해를 채우고 이 지식에 근거한 온전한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바른 지식과 바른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때 우리는 예수님께서 먼저 걸으시고 우리에게 맡기신 온전한 제자의 삶, 자기 부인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온전한 지식과 믿음의 고백을 통해서 오늘 하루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